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안양시 만안구 출신 더불어민주당 소속 강득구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일명 주진우 아버지 방지법 형사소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표 발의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천구백팔십육 년 소위 민교투 사건의 피해자이신 윤병선 선생님, 그리고 노현설 선생님 두 분이 함께 하셨습니다. 예. 민교투 사건은 전두환 정권이 교사 모임인 민족민주교육쟁취투쟁위원회를 이적단체로 조작한 사건입니다. 이 과정에서 서울대 사범대 출신 교사들을 포함한 여섯 명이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구속 기소됐고 이 중 다섯 명은 유죄 판결을 받아서 실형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삼십칠 년이 지난 이십삼 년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이 사건이 공안 조작이었다라는 사실을 인정해서 전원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잘못된 수사였음을 국가가 인정한 것입니다. 당시 이 사건을 맡았던 검사 중 한 명이 바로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의 아버지 주대경 검사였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불법 구문, 고문, 영장 없는 압수수색, 강압적 자백유도 등 심각한 인권 침해가 자행됐습니다. 공안검사들이 젊은 교사들을 간첩으로 몰아서 그들의 인생을 짓밟은 것입니다. 억울하게 고통받은 교사들에게 그들은 지금껏 사과 한마디 없습니다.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본인들의 잘못은 없는 것처럼 말합니다. 주진우 의원 역시 아버지의 잘못에 대해서 여전히 변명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주대경 검사와 관련해서 주진우 의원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가 고문검사라는 민주당의 주장은 사실과 다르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경찰에서 고문행위가 있었고 부친은 그 사건을 받아서 처리한 검사들 중 한 명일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주진우 의원에게 묻겠습니다. 피해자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피해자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민교투 사건 피해자들은 국가가 인정한 피해자들입니다. 그런데도 주진우 의원은 국가의 판결마저 무시하시는 겁니까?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형사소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국가 공권력에 의한 살인, 고민, 고문 등 국가폭력을 자행해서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한 범죄에 대해서는 공소시효를 없애겠습니다. 국가 공권력에 의한 인권침해 행위는 끝까지 그리고 반드시 처벌하겠습니다. 처벌해야 됩니다. 군사 독재 정권 시절 국가 공권력에 의한 인권침해 행위가 빈번했습니다. 그러나 공소시효 경과를 이유로 인권침해 범죄를 처벌할 수 없었습니다. 국가가 범죄를 묵인하고 어떻게 보면 승인한 셈입니다. 공권력의 정당성과 도덕성을 심각하게 훼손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주진우 의원 아버지 주대경 공안검사입니다. 제대로 된 처벌이 없으니 잘못에 대한 부끄러움을 모릅니다. 공안검사는 떳떳하게 살고 아들은 정치검찰이 됐습니다. 아버지는 전두환 정권에 부역했고 아들은 내란 수괴의 핵심 측근이 됐습니다. 대를 이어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주대경 검사 부자의 모습은 대한민국의 서글픈 현실이고 어떻게 보면 자화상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이름으로 주진우 의원에게 경고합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지 마십시오. 그 당시 고문을 행한 것은 다른 사람이었겠지만 실질적으로 이를 종합한 사람은 바로 주진우 의원 아버지 주대경 검사라는 피해자의 증언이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나와 계신 분들은 주대경 검사의 잘못으로 인생을 송두리째 부정당하신 분들입니다. 주진우 의원 부끄럽지 않습니까? 끝까지 변명으로 일관하는 그 모습 참 구차합니다. 같은 국회의원으로 부끄럽습니다. 당신의 변명은 대한민국 현대사를 왜곡하고 부정하는 것입니다. 주진우 의원은 공인으로서 최소한의 모습이라도 보여주십시오. 아버지를 대신해서 지금이라도 진심 어린 사죄를 국민께 그리고 당사자께 하는 것이 왜곡된 역사, 잘못된 역사를 되돌리는 겁니다. 주진우 의원의 진심 어린 사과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어서 우리 윤병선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얼마 전에 어, 강득구 의원님의 좀 어, 와서 어, 당시 그 민교투 사건에 대해서 어, 증언해달라고 해서 어, 지난번에 와서 이 자리에서 어, 사건 전체에 대해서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서 어, 제가 생각하기에 여전히 어, 저는 삼십칠 년 만에 어, 재심에서 무죄를 받았습니다만 어, 지금 그 재심 무죄 판결 받고, 받고 나서 어, 국가로부터 그 일정하게 어, 형사보상금을 받았지만 어, 정신적 피해라든가 어, 경제적 전반적인 피해 때문에 어, 지금 민사, 국가를 상대로 하는 민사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것이 지금도 어, 이제 저 다음, 다음 달에인가 한번 그 첫, 첫 번째 공판이 예정돼 있는데요. 어, 이 과정으로 해서 어, 제가 어, 팔십육 년 구월 달 어, 강제로 연행되고 그리고 온갖 고문을 당하면서 어, 유죄 판결을 받았던 어, 이 과거를 과연 보상받을 수 있을지 어, 의문입니다. 저는 만약에 어, 모든 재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게 된다면 그 사건을 기소했던 담당 검사 그리고 어, 사전에 경찰의 그 고문, 어, 고문을 직접 자행했던 어, 형사들, 이 모두가 다 어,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만 어, 그 앞으로 그렇게 어, 일반 시민을 상대로 해서 어, 고문이라든가 어, 이런 것을 자행하지 않, 않을, 어, 그 제도적으로 어, 고문을 방지할 수 있는 어, 장치가 어, 마련돼야 되지 않느냐, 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침 강득구 의원님께서 어, 저는 법을 잘 모르지만 형사소송법을 개정을 해서 어, 국가폭력을 자행한 모든 사법 어, 당사자들이 어, 공소시효를 없애가지고 처벌을 한다면 어, 이후에 어, 국가보안법으로 인해서 어, 기소, 불, 어, 기소되거나 어, 고문으로 희생된 이런 일이 앞으로 어, 없어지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어, 오늘 이 자리에 어, 나오게 됐습니다. 사실 어, 저희 그 현대사를 보면 그 뭡니까, 반민특위를 통해서 어, 일제 그 친일 행위를 했던 사람들을 처벌을 하기로 했는데 어느 날, 어, 이승만 대통령이 그 반민특위를 습격을 해가지고 다 해산시키고 그 당시, 어, 악, 악질 그 형사들이라든가 경찰, 검사, 친일 부역을 했던, 어, 모든 친일, 어, 인사들을 다 처벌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고 났더니 어, 그 이후에 그 친일 행위를 했던 사람들은 호가호위하면서 삼 대에 걸쳐 부유하게 살고 있고, 그 당시 가-, 독립운동을 하다가 투옥됐던 그, 어, 우리 독립운동가들은, 어, 투옥, 투옥되거나, 어, 죽거나, 그리고 그 자, 자녀들은 교육도 못 받고, 어, 어렵게 살아가고, 엊그제 그, 어, 엠비씨 스트레이트를 봤습니다. 어, 그 당시 그 반민특위 위원장의 아들, 아드님이신 김정륙 선생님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습니까? 어디를 가더라도 그 빨갱이 소리 들으면서, 어, 진짜 삼 대에 걸쳐서, 어, 고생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은 군부독재 시절에, 어, 무고한 시민들을 국가보안법 그리고 고문 이런 걸 통해서 잡아들어다가 감옥살이를 시켰던 당사자들은 공소시효 없애가지고 지금이라도 법정에 세워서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어, 친일, 어, 청산도 문제고, 그리고, 어, 군부독재 시절에 있었던 온갖, 어, 공안 사건들, 그 책임자들은 공소시효를 없애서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망국전쟁이라고 하는 영화를 봤습니다. 어, 그 망국전쟁에서는 그 이승만 대통령이 얼마나 나쁜 짓을 했는지 확인하게 됐고, 그 중에 가장 큰 문제가 반민특위를, 어, 경찰을 동원해서 해산시켰던 겁니다. 그래서 민족정기가, 어, 완전히 무너지고, 어, 지금까지 이어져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친일파를 청산하고 군부독재 시절에 그 공안 검사라든가 사법, 어, 형사들, 이들이, 어, 공소시효 없이 처벌을 해야만 앞으로, 어, 무고한 시민들이 고문을 당하거나, 어, 사법 처리를, 어, 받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우리 또 한 분 선생님이 이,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노현설 선생님의 소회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또 뭐, 어, 그 과거의 그 기억들을 뭐 이제 잊고자 했는데, 근데 제 개인적으로 어, 이렇게 그냥 묻어보고 기억을 지울 수 있는 그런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강득구 의원님께서 어, 이 새로운 이 법을 그 발의를 한다고 그 하셨는데, 저는 이 적극 그 뭐야 이 저희 취지와 아, 적극 부합이 되고, 그리고 어, 특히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그 미래, 예, 이 미래의 그 이 국제적인 그 규모의 그러한 그 발전을 위해서는 반드시 이건, 어, 정리가 돼야 되고 그리고 새롭게 이 조정이 돼야 된다. 아, 이런 의미에서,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어, 이걸 그 소, 그 법에 정해진 그 손해배상 이러한 그 소송을 통해서, 어, 이걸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 이거는 그리고 또 저희 그 어떤 이 보복 심리나 뭐 이런 데서 나오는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국제적인 어떤 그 합의, 인간 발전의 국제적인 그런 어떤 그러한 그 고뇌 속에서 나온 그러한 그 흐름에 예, 부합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건 뭐냐면은 잘 아시겠지만은, 어, 우리나라는 국제적인 그 이, 이 기준에 그 벗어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뭐냐면은 그 국가폭력, 아까 그 말씀드린 이 우리 그 중요한 그 국가폭력의 그 문제, 아, 이건 좀 추상적이지만은 이 세계적인 그 범위 내에서는, 어, 분명히 이 반인권, 중요한 반인권 침해의 그 이 범죄를 그 저지른 자에 대해서 특히 공무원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거는, 어, 이거는 공소시효 없이 처벌을 해야 된다는 그런 합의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저는 그 자세한 거는 모르겠지만은, 어, 이러한 그 취지의 그 이 국제적인 그 노력에 대해서, 아, 응당 우리나라도 이 발전을 하려면은 여기에 일정하게, 에, 부합하는 그러한 그 노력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러한 노력이 바로 우리 강득구 의원님이, 어, 지금 추진하시고 있는 이 발의라고 생각을 하고, 어, 이것이 반드시 달성될 수 있도록 우리 그 남은 그 인생, 어, 아주 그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론인 여러분들이 예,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도된 역사, 잘못된 역사, 이제라도 바로 잡아야 됩니다. 아, 공권력에 의한 인권 침해 끝까지 예, 책임을 믿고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소위 주진우 아버지 방지법을 만든 취지를 잘 이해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